안 돼! 안 돼!
아니, 이건 엄청난 살인사건이야.
맞아.
칼이 이렇게 꽂혀있다니.
칼이, 어, 여기 잠시만 피가 있어.
어, 피가 있어.
이건 살인사건.
이것은 피해자의 피야.
만져봐. 먹어봐.
아이씨, 당신.
아, 아니, 이것은 혈액이야. 자,
자, 이 혈액을 채취해서 어서 국립모시학고랑 연구소에 가자.
그래, 빨리 가자.
그래, 가는 거야. 환자분, 괜찮으세요?
환자분, 빨리 심폐소생술을 해!
어서 환자분, 심폐소생술을! 아,
모기가, 모기, 모기가 빨리 가지고 와.
괜찮아, 괜찮아.
피! 피, 피, 피를 빨리, 피, 피, 피!
됐어.
안 돼! 피를 토해냈잖아!
환자분의 피를 계속 토하고 있어.
안 돼! 환자분 피를 토하시면 안 돼요! 안 돼요! 죽으시면 안 된다고요! 피, 어, 드디어 정상적인, 그런, 아, 피를 토했어!
어딨어? 안 돼! 안 돼! 어딨어?
어, 됐다.
안 돼, 오잖아, 안 돼.
이제 안전하게 경찰서로 옮기자.
그래. 환자분.
안 돼!
자, 어서 시신을 경찰서로.
경찰서.
사건 종료!
완료!
완료!